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영어 시간 넘버 이십육, 이십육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미 지지난주부터 지지난주의 홀수 그리고 지난주의 짝수 이렇게 해서 어, 두 홀수 짝수 모두가 지금 선생님을 만나왔어요. 그죠? 선생님이 일단 너무나 기쁜 거는 어, 여러분들 정말로 선생님이 생각보다 너무 열심히 잘해줬다는 거. 그리고 조금, 조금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을 텐데도 음, 꿋꿋하게 너무나도 어, 그 어려운 부분도 그냥 묵묵히 해나간 거, 이런 거에 너무 고마울 정도로 잘해준 것 같다는 걸 선생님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은 사실 어려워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어려운 부분이 있어. 근데 그 어려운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그 어렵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선생님 수업을 계속 들으면 선생님이 결국 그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수업을 하면서 다섯 번이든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계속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 년이 지나면은 선생님이 아, 이렇게 말했구나 하고 그냥 딱딱 알게 됩니다. 그럼 그 시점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한 단계 레벨이 up이 된 거예요. 그래서 level up이 된 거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조금 지금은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 하지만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더 잘 level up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실 아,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이제 선생님이 음, 올해는 방학 지나면서 방학 시작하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한 일주일 정도 아니면은 뭐 십 일 정도 보충 수업을 하는 걸로 해서라도 선생님이 좀 같이 따라가 주는 걸로 할게요. 같이 데려가 주는 걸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어, 지금 선생님을 못 만나는 친구들도 몇몇 있더라고. 저기 뭐냐면은 그 뭐라 그래, 선생님이 못 만나는 친구들, 어, 가정학습인가? 체-, 현장 체험학습인가? 그걸 쓰는 친구들을 못 만나요. 그죠? 그런 학생들은 사실 선생님이 다다음 주까지도 그 출석으로 해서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따로 자료를, 어, 올리, 올리거나 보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그걸 가지고서는 좀 밀린 걸 푸는 걸로 하세요. 뭐, 이, 왜냐면은 이 주일에 한 번, 이 주일 동안 여섯 번 수업인데 그 중에 한 번만 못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막, 어, 부족한 부분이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온라인 수업은 다 하고 그냥 학교에 나오면은 진도만 체크를 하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이. 음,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선생님을 얼굴 봤더니만 이제 목소리가 너무 뭐 여기서 나오는 목소리가 더 좋다. 선생님 왜 교실에 왔더니 목소리가 이상해요. 이런 <laughs> 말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 선생님 뭐 원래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목소리도 마이크로 들으면 굉장히 더 멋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들으면 원래 좀 더 가벼워.
그걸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 목소리, 목소리를 듣고 이따가 여기 선생님을 봤는데 실망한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 <laughs> 자, 들어갈게요. 오늘 Lesson five. My favorite subject is music. 무슨 뜻이었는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My, 나의 favorite, favorite 뭡니까? 가장 좋아하는, 그죠? 가장 좋아하는 어, subject, 과목은 subject is music, 그죠? music, 음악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어, 우리 다른 과목 좋아하는데 하필 왜 음악으로 했을까? 뭐 피이, 체육 이런 것도 좋은데 말이야. 한번 다른 친구도 어떤 걸 좋아하는지 이제 드디어 dialogue 들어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dialogue입니다. 같이 해볼게요. Ready.
Look and listen.
뿅. 자, at the school, 학교에서입니다. 한번 주의 있게 들어봅시다. Listen carefully. 뿅.
Mario, what day is it today?
It's Wednesday. We have Korean, English, math, music, and science.
I like math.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ario?
My favorite subject is Korean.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s.
Yeah, we have science today.
Do you like science, Ben?
Yes, science is my favorite subject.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ing?
My favorite subject is music. I like singing songs.
What's your favorite song?
My favorite song is Do Re Mi.
Oh, I like this song too.
네, 도레미송이 좋다고 하는데 도레미송 여러분 알죠? 도는 도라지 이거였나? <laughs> 선생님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자, 보라부터 마리오의 대화입니다. 한번 마리오랑 같이 한번 따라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부터 갈게요. 자, 갑니다.
Mario, what day is it today?
시작. 네, 이렇게 됐습니다. What day is it today? 무슨 소리냐면요. 같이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슝슝슝 커져라, 얍. 유월 땡땡일, 어, 뭐 목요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바로 What day is it today입니다. 아이고. What day is it today입니다.
자, 이거 선생님이 보통 외우란 말 안 해요. 그죠? 보통 그냥 설명을 하면서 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게 이렇게 됩니다 하고 이해를 시키려고 하는데 이 단어는, 이 문장만큼은 아예 외우길 바래요. 바로 뭐냐면은 What day is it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니? 라는 뜻입니다. What day is it today? 같이 해볼까요? What day is it today? 네. What day is it today? 아예 통째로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한번 외우지 않고 선생님 저는 해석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선생님이 해석을 같이 한번 조금씩은 해볼게요. What? 무엇? Day. 날이나 요일이죠. 낮이란 뜻도 있고요. Day가 낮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일 뭐 이런 뜻이 되는데 무슨 날이니 이런 뜻이니까 요일이 됩니다. 무슨 날 하면은 무슨 요일이냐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What day is it? 그것은 그것은 무슨 날이야? What day? 그것은 무슨 날이야? What day is it? 그랬습니다. 그것은 무슨 날이야 했는데 여기서 today 오늘. 엥? Today가 오늘이에요. Today가 오늘이야. 그럼 그것 오늘은 무슨 날이야? 그것은 무슨 날이야? 오늘. 이런 뜻이죠. 그것은 무슨 날이에요? 오늘. 이 말은 즉 여기서는 it을 해석을 해주면 안 되는 순간이 가끔 있는데 그, 그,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따라서 이걸로 해석해야 된다. 오늘은 무슨 날이야? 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it을 해석을 안 해주는 때가 가끔 발생하는데 이게 바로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이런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외우는 게 제일 좋다 이겁니다. 알겠죠? 알겠니? 어... <laughs> 그래, 왜 it을 썼는데 해석을 안 하나? 그것은 그것 오늘 이래버리니까 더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경우가 한 번 더 있어요. 우리 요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몇 시냐 할 때도 말씀, 몇 시냐 할 때도 있습니다. 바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비슷한 뜻이 있습니다. What time is it? 같이 해볼까요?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그렇습니다. 이거 무슨 소리냐면은 몇 시예요? 이거잖아. 그렇죠. 타임이 시간이니까. 타임이 시간이니까 What time is it? 하면은 그거 무슨 시간이야? 그러니까 몇 시야 이런 뜻입니다. 그거 무슨 시간이야? What time is it? 근데 여기서도 그것? 어? 해석 없네. 그거 해석 없잖아.
해석 없죠? 또 그것이 없는 겁니다. 뭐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가 이제 또 몇 개 있습니다만 그냥 오늘은 여기서만 <laughs> 두 개만 할게요. What day is it today? 하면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라고 아예 그냥 외우는 게 편합니다. What time is it? 그것은 몇 시야가 아니라 바로 그냥 몇 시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알겠죠? 네, 그 다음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What day is it today? 그것은 몇 시야? 라고 물었으니까는 아, 그것은 무슨 요일이야? 그랬는데 It's Wednesday.
It's Wednesday.
It's Wednesday 이랬습니다. Wednesday라 그래서 이거는 그것은 수요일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수요일인데 어 여기서도 사실 그것은을 떼서 말해도 돼요. It 주인공이 들어가 그것은 이라고 하지만은 이걸 해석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응, 수요일이야 이런 뜻이네요. 여기서 it으로 물었으니까 it으로 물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도 it으로 답변을 한 걸 뿐이지 그냥 Wednesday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냥 It's Wednesday 아니면 그냥 Wednesday 이렇게 답해도 되는 거죠. 물론 우리는 또한 그것은 수요일이야 라고 알아듣는 게 아니라 그냥 수요일이야 라고 알아듣는 거죠. 아니면 뭐 today is Wednesday 이래도 되고 오늘은 수요일이야. 그죠? It's Wednesday. Wednesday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입니다. We have Korean, English, Math, 아이고, Math, Music and Science. 와우, 이거 무슨 뜻일까? 한번 볼게요. 이거 무지하게 긴 문장이네요. 같이 한번 따라 써볼게요. We 선생님이 요일은 아직 설명 안 할게요. 다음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여기 나오는 요일 정도만 체크를 할게요. We have 아, 그 뭐야 이거. 아, 너무 길어. Korean, Korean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왜? 하나밖에 없는 나라잖아. English, 아이고, English 이것도 영어라는 거 하나밖에 없는 고유의 말이죠. Math 수학은 여러 개. Music 이것도 뭐 그냥 고유명사가 고유말이 아니니까. 그 다음 마지막이 and science까지. 오, science 배웠지 저번에. 과학입니다. 과학. 과학이 science예요. We have Korean, English, Math, Music and Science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우리는 한, 한국어를 가지고 있고 영어를 가지고 있고 math, 수학을 가지고 있고 음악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뭘 가지고 있습니까? <gasps> Science, 과학까지 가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한국, 한글을, 한글을 가지고 있고 영어를 가지고 있고 수학을 가지고 있고 뭘까요 도대체? 얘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We have, 우린 가지고 있어. 바로 오늘, 오늘 시간표상으로 우리가 이게 들었다는 거죠. 이 시간이 들은 거예요. We have Korean time, we have English time, we have mathematics time, music time, science time까지 다 class time, 수업이 있는 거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한국어, 즉 국어, 영국어, 영어, English가 영어잖아요. 그 다음 수학, 그 다음 음악, 그리고 과학까지. 즉 이거는 바로 무슨 시간이냐면 바로 시간표를 말하는 겁니다. 시간표를 영어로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Timetable. Timetable을 시간표라고 합니다. 뿅. 여기 나오죠. 시간표. 그죠? 아, 붙여서 써야 되네. 미안해. Timetable. 시간표입니다. 시간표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간표를 말하고 있어요. We have Korean, English, Math, Music and Science. 우리는 국어, 영어, 수학, 음악 그리고 과학을 가지고 있어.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확인해야 될 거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and에 빨간색을 좀 동그라미를 쳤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되는데 어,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으로 갈게요. 자, 선생님이 뭘 가, 선생님이 이걸 가지고 있어. 선생님이 너무 여름이라서, 선생님이 너무 여름이라서 뭘, 뭘 사갈 거냐면은 집에 수박과 사과를 사가고 싶어요. 수박과 사과를 사가고 싶어. 그러면 선생님은 수박을 살 거야. 그죠? I, 아, 수박을 사가지고 있어, 이미. I have 수박. 뭐죠, 영어로? 네. 멜론이 아니라 watermelon. 나는 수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뭘 가지고 있냐면은 바로 and 나는 수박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 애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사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a watermelon. I have a watermelon이죠. 하나, 하나를 가지고 있고 또 and an apple. 나는 수박과 사과를 가지고 있어. 이겁니다. 그런데 좀 어려워져요, 이제. 이번에는 다른 걸 갖고 싶어. 뭐냐면은 수박도 가지고 싶고 오렌지도 가지고 싶고 애플도 가지고 싶어. 선생님 딸들이 수박, 오렌지, 사과를 다 먹고 싶은 거야. 그럼 한번 해볼게. I have, 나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어야 되니? 수박, a watermelon.
어, 이거 은근히 길죠? 그 다음에 또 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요. 사과를 가지고 싶어. An orange. 어, 선생님 이상해요. 여기서 이상하죠? 선생님 왜 and를 안 붙여요? 그리고 and가 그리고니까 난 수박도 가지고 있고 사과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처럼 watermelon and an apple 해야 되는데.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상하네. 여기도 그러면 나는 영어 시간을 가지고 있고 국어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we have Korean and English and math and music and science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문장에서 and는 마지막 한 번만 써야 돼요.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이렇게 말을 해줄 때는, 리스트를 할 때, 여러 개를 이렇게 열거할 때라 그러죠. 여러 개를 말할 때는 뒤에 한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때만 and를 써야 됩니다. 알겠죠? 그럼 이것도 봐봐. 얘는 두 개 중에 두 개니까 and를 써야지. I have a watermelon and an apple 이런 식으로. I have 나는 사, 수박도 가지고 수박을 가지고 있고 사과도 가지고 있어. 사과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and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도 그럼 오렌지가 있으니까 orange and를 쓰면 안 되고 I have a watermelon, 수박, 오렌지 그리고 뭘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And an apple. 이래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좀 어렵죠? 하, 한마디로 말하면은 <laughs> 마지막 거에만 이렇게 쭈르륵 말할 때, 쭈르륵 말할 때 마지막 거에만 and를 붙이면 된다 이 말이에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좀 어려우니까. I 잠깐만요. 음. 네, 계속 할게요. I have 어, 보통 이렇게 되면은 I have a watermelon, an orange and an apple이니까 이번에 좀 좋아하는 걸로 가볼까요? 나 좋아해요. 보통 여러분들 뭐 좋아합니까? 음식 중에. I like. 선생님은 뭘 좋아하냐면 I like pizza, pizza. 피자는 어, 안 붙습니다. I like pizza. 그 다음 또 뭐 좋아하냐면 선생님 또 어, 햄버거 좋아하죠. 햄버거. 햄버거. 그 다음 또 뭐 좋아하냐면 아이고, 이거 왜 두 개만 붙였니? 그 다음 이제 뭐 좋아하냐면 이제 그 짜장면을 영어로 짜장면이라고 해도 되지만 그건 쉽지 않고 black noodle. Black noodle 검은 면이잖아. 짜장면. 그죠? 이렇게 하면 세 개 정도 좋아하는데 그럼 여기 세 개 이렇게 끝나나? 아니지. 여기서 또 뭐야? 마지막 거 하나에는 and를 붙여줘야 됩니다. I like pizza, hamburger and black noodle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다. 완전 마지막 끝에 and를 붙여야 된다. 이게 지금까지 배운 겁니다. 알겠죠? 다음 거 넘어갈게요. 아이고, 이거 아니고 뭐니? 자, 다음 거 음, 여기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늘 아무튼 시간표는 timetable에는 국어 시간, 영어 시간, 수학 시간, 음악 시간, 과학 시간이 들었어. 오 교시.
어, 육 교시 아닌 게 어딥니까? 요새 여러분들 너무 좋죠? 육 교시를 안 해도 되잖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laughs> 수업 시간이 오 교시만 하고 집에 가라 그러잖아요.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오고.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와야 되는데 말이죠. 빨리 수도권이 좀 마무리가 돼서 일주일에 두세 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걸 쉽게 바꿀 수도 없었겠지만. 선생님 말에 보라고 말합니다. 갑자기. 어, 얘는 선생님 음식을 좋아한다고 말했는데 얘는 이러고 말하네. 같이 말해볼게요.
I like math.
시작. I like math. 나 수학을 좋아해요. 와, 여러분들 중에도 수학 좋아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Who likes math? Yes, you. 그죠? 여러분 좋아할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말하죠. 어우, 드디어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오늘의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ario?
시작. 네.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ario? 그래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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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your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subject, subject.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What's your favorite subject? 라고 해도 되고요. 이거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바로 무엇이니? 너의, 아유, 미안해. 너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그죠? 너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니? 라고 했습니다. 다음 오 번입니다. 아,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그랬더니 당연히 답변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답변이 당연히 이렇게 돼야죠. My로 시작합니다. Your, 너의잖아. 우리 배웠던 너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니? 그랬더니 my, my favorite, 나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my favorite subject. Subject is 뭡니까? 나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라 그랬어요? 아, 한국어. 아, 선생님 그렇게 하기 싫어. English로 할 거야. 선생님 English가 제일 좋아. I like English best. English가 가장 좋아, 그죠? <laughs> 그랬더니 이제 어, I like 어, 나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이렇게 말해야지. 나의 답변은 나의, 빨리 해석하는 사람은 빨리 써주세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뭡니까? 영어야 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세뇌시키는 거죠. <laughs> 그렇습니다. 세뇌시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됐고, 그럼 my favorite subject is English. 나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야 까지 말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왜 좋아하는지, 왜 한국어를 좋아하는지, 얘는 한국어가 좋다 그랬잖아요. 그걸 같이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할게요. 지금부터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s.
시작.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 어, 한번 오늘 굉장히 어려운 오늘의 가장 어려운 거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겠어. 이, 이 문장까지 설명하면 끝날 것 같아. 이 문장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문장 하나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 선생님 아니에요. 저 이거 너무 쉬운데요? 나 좋아해. I like. 나 좋아해. 뭘 좋아하냐면은 Korean storybook. 어? 한국의 이야기책. 어, 이게 한국어가 아니잖아. 우리 지난번에 말했잖아. Korean이라는 뜻은 한국인도 되고 한국어도 되고 또 뭐가 된다고요? 한국의도 된다 그랬잖아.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 하면은 뭐냐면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s 하면은 나는 한국의 이야기 책 storybooks를 좋아해 라고 하는데, 어? 이상해. I like, 나는 좋아하는데 이게 있는데 reading? Reading 뭐야? Reading이 뭔데? 이게 있으니까 선생님이 헷갈리는 거죠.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I like I like Korean storybook. 이것만 한번 볼게요. I like Korean storybook은 storybook은 books. 나의 한국인 책들을 좋아해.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좋아해요. 한번 해보, 해석을 써볼게요. 나는 한국 이야기 책들을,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이거야. 그런데 얘가 지금 갑자기 이상한 말을, 네, 이번에는 아까 나온 그대로, 미안해. I like reading이 들어가. Reading Korean story books가 들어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한번 봐야 된다 이 말이죠. 아니, 왜 어, reading <laughs> 미안해. reading이 아니라 reading이죠. 읽다. 어, 여기까지. 그럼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어, reading이 들어가면 도대체 어떻게 돼? read가 무슨 뜻이에요? read는 읽다예요. 그죠? 책 편지 따위를 읽다예요. 읽다라는 뜻으로만 read예요. 근데 ing가 붙었어요. ing에다가 밑줄 쫙. ing에다 빨간색 밑줄 쫙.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I like read가 책 읽다예요. 그럼 뭐냐면은 어? 나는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뭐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Reading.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죠? 나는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읽는 것을 좋아해요. 읽는 것, 그죠? 읽는 것을 좋아해요. 알겠죠? 그럼 이게 원래 무슨 뜻인데요? Read는 원래 읽다예요. 그죠? Read, 아, 오늘 필기할 게 좀 있어. Read는 원래가 읽다라는 뜻이에요. 읽다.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뀐 겁니까? 이게 뭘로 바뀌는 겁니까?
읽는 것, 즉 다로 끝나는 말에는 다로 끝나는 단어에 다로 끝나는 단어들의 뒤에 ing를 붙이면 다로 끝나는 단어, 읽다 이거잖아. 그죠? 다로 끝나는 단어들의 뒤에 ing를 붙이면 뭘로 변하면은 뭐뭐 뭐뭐 하는 것이라고 바뀔 때가 있습니다. 혹은 뭐뭐 하는 중이라고 바뀔 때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야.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중으로 바뀝니다. 이거 무지하게 중요한 말이죠. Read는 원래 읽다예요. 그죠? 근데 like도 좋아하다예요. 그럼 읽다 좋아하다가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뭘 좋아하는 거냐면 바로 읽는 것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나는 I like reading. reading 읽는 걸 좋아해요. 나는 읽는 걸 좋아해야지. 나는 읽다를 좋아하다야? 나는 읽다를 좋아하다가 아니라 나는 읽는 것을 좋아하잖아. 뭐뭐 하는 것. 그죠? ing를 붙이면 돼, 거기다가. Read 읽다에다가 ing 붙인 겁니다. 그럼 바로 뭐뭐 하는 거, 뭐뭐 하는 중으로 뿅 하고 변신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알겠습니까? 시간. 어, 이거 하나가 너무나도 중요한 말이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서 끝낼 수밖에 없어. 그럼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 이번에는 선생님 뭘 좋아하냐면은 여러분들 뭘 좋아하냐면 아까 선생님 말했는데 먹는 걸 좋아한다. 그럼 I like 다음 뭘 좋아해? I like 다음 뭘 좋아하면 돼? 먹는 것. 먹, 먹다가 뭔데요? 먹다가 뭔데? Eat죠. 그럼 거기다 먹는 것을 좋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Eating. ing를 또 붙입니다. I like eating. 나 먹는 것을 좋아해. 뭘 먹는 걸 좋아할까, 선생님은? 아, 선생님은 역시 피자. 코아분가? 아, 아는가? <laughs> 안 하면 모르겠는데 그 피자를 좋아하는 그 닌자 거북이들이 있어. 선생님 때 유명했는데 걔네들이 피자 먹으면 맨날 이런 말해. 코아분가 막 이런 거. <laughs> I like eating pizza. 나는 피자를 먹는 것을 좋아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다 돼. 그래서 I like eating. 지금 다로 끝나는 단어를 다로 끝나는 단어가 두 개가 생겨버리면은 하나는 다로 끝나는 단어로 바꿔야 되잖아. 하, 하나는 좋아하다랑 읽다가 있는데 하나는 다로 끝나는 단어를 변신시켜야 되잖아. 이렇게 뭐뭐 하는 것으로, 아니면 뭐뭐 하는 중으로 바뀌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는 어, 이런 걸로 바뀌었습니다. I like eating pizza. 이렇게 하면 나 피자를 먹는 것을 좋아해 라는 뜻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I like Korean storybooks 하면은 나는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좋아하는 거지만 I like reading Korean storybooks. 나 한국의 이야기 책들을 읽는 것을 좋아해. 이겁니다. 선생님 또 좋아하는 거 있지. I like. 선생님 티비 보는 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할까? I like 티비. 그냥 I like 티비가 아니죠. 티비 보는 것이니까 보다 뭐야? 맞습니다. See가 아니라 이런 때 watch를 보습니다. Watching 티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 티비 보는 것을 좋아해. I like watching 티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건 좀 어려워서 선생님이 숙제로 내줄 수가 없어. 이번 건 숙제로 안 내줄 테니까 이거 한번 그냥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오 번을 다시 한 번만 한번 쭉 읽어보는 거, 이게 숙제라고 할게요. 문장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읽어보는 게 숙제라고 선생님이 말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쭉 한 번만 읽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것도 이, 이건 외워야 된다 그랬어. What day is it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니? What time is it? 몇 시에요? 까지는 외워야 돼. 알았지? 그리고 이거 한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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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알겠죠? 선생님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I believe you. 여러분들 믿을 테니까 제발 숙제 꼭 해주시기 바래요. 한번 읽어보는 거 알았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은 진짜 또 온라인에서, 아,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봅시다. See you next time. Bye bye.